못 찍은 줄 알았지만 찍지롱. 그렇게 많이 한 입에? 귀여워. 야, 너 조금씩 먹어. 어떡해? 야, 너가 조절해. 야, 조금씩 먹으라고. 야, 물, 물, 여보. 네가 녹여서 먹어야 돼, 지우야? 한꺼번에 꿀꺽 할 거 아니지? 근데 아까 고구마 말랭이도 줘봤는데 한 입에 넣고 녹여서 씹어서 먹더라. 멍청이는 아니야, 우리 지우가. 아까 고구마 말랭이도 먹었어요. 어때? 빵의 맛이 괜찮아? 우리 밀식빵! 그런데 우유도 들어가 있대. 맛이 괜찮군. 모르겠다. 떨어졌어. 이따가 치우지. 응. 발가락 그렇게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먹을 거야? 엄마 꼼지락꼼지락 해야 제맛이죠. 발가락은 요렇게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먹어야 제맛이죠. <laughs> 귀여워. 맛이 괜찮아? 엄마가 이 끄트머리 다 뜯어줄게. 잘 먹네 우리 이쁜이. 이 양손은 안 쓰고 꼭 한 손만 쓴다 이거. 너무 귀엽지?
응.
식빵 먹는 쭈라니. 한 입에 밀어넣기! 한 입에 밀어넣기! 한 입에 밀어넣기! 앙앙앙. 엄마도 먹어요. 나 구경 좀 그만하고. 음, 엄마도 먹어, 지우야.
지우야, 좀 신나서 먹으면 안 돼? 왜 그렇게 생각하면서 먹어? 엄마 내가 아, 갑자기 신난 척한다 지금. <laughs> 여보 갑자기 지우 신난 척해요. <laughs> 엄마가 신나서 먹으라니까 신난 척 해주는 거야 지우야? 효자네 우리 아들. 효자야. 음, 나름 신난 척 해주는 거야 지우야? 고마워. 어휴 귀여워. 내 찡긋찡긋하면서 신난 척도 해주고. 이쁘니 엄마 기분 맞춰주느라 고생이 많아. <laughs> 귀여워. 여보 지우 너무 귀여운 걸 어떡하죠? 아, 진짜 귀여워. 응. 아, 귀여워. 팔이 너무 짧아 여보.
머리털 잡는데.
머리털, 또 머리털 잡아당길 거야?
신기하지, 머리 털이 잡히니까.
<laughs> 없던 게 생겨가지고 신기한가? 김가루 톡톡톡톡. 물도 좀 먹어라. 지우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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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거부? 물 거부. 엄마 나 지금 빵 먹잖아. 너무 귀엽다. 진짜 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지우야. 엄마 너 때문에 못 살겠다. 너무 귀여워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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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귀엽다 여보. 내 아들 너무 귀엽다. 부럽지? 부러워. 부럽지?
부럽다. <clears throat>
엄마도 이제 먹어야.